아이들이 좋아하는 영양제 젤리를 찾고 계신가요? 연세 키즈텐 초등학생 어린이 유아 종합 멀티 비타민 미네랄 꾸미 젤리는 맛있고 건강한 영양 보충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씹어서 먹는 젤리 형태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달지 않으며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하루 한 번, 두 개만 먹이면 필요한 영양소를 충족시켜주어 부모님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리뷰에서도 아이가 잘 먹고 좋아하는 모습이 자주 언급되며 맛과 크기, 양 모두 적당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믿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믿을 수 있는 품질과 풍부한 영양소로 아이의 건강을 책임지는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